안녕하세요, 송원섭입니다. 오늘은 기분 전환도 좀 할 겸 머리카락을 좀 잘라야겠습니다. 지금 거의 뭐 앞머리를 먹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시끄러워.
예요?
머리 좀 자르려고요.
네, 잘라주세요. 어떻게 자르?
좀 짜, 조금만 너무 긴 것 같아가지고
음, 자른 지 얼마나 됐죠, 지금?
한참 된 것 같아요. 지금 제 머리가 곧 잘려나가고 있습니다. 참 머리 자를 때의 기분은 반반입니다. 기대 반, 두려움 반입니다. 남자는 또 머리가 또 중요하잖아요. 옆에는 그 정도면 된 것 같은데.
네?
좀 생각보다 짧게 잘랐네요. 어릴 때 뭐 햄버거 몸에 안 좋다 뭐 저는 햄버거를 너무 좋아해요. 피자, 햄버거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를 많이 먹을 때는 거의 매일 먹는 것 같아요. 조금 젊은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롯데리아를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. 근데 우리나라의 점유율 일 위가 롯데리아인 거 아세요? 며칠 못 먹은 것처럼 먹고 있습니다. 오늘은 불목이에요, 불목. 옛날엔 불금이었다가 그러면 좀 더 있으면은 불수가 나오나?
아, 머리가 너무 짧은가? 남자들 항상 자르면은 그 신경 쓰여요. 약간 생, 생소하다고 해야 되나? 뭐라, 뭐라 해야 되지? 갑자기 익숙하지 않, 모르겠다. 내 몸의 일부라고 생각해서 아닌데. 머리도 잘랐겠다. 햄버거도 먹었겠다. 그러면은 커피. 아, 이 컵은 예전에 선물 받은 거예요. 제가 나팔 분다고 일본 가가지고 나팔 모양의 컵을 사다 준 친구였습니다. 이런 날 또 다프트 펑크를 또 들어줘야 또. 요즘 되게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은 마음입니다. 저는 제일 가보고 싶은 나라는 아이슬란드입니다. 아이슬란드에 가서 시규어로스의 음악을 계속 들으면서 길거리를 돌아다니고 싶어요. 시규어 로스라는 이 팀 때문에 아이슬란드를 알았다고 해야 되나?
You said it all before. It's all it's all it's I found love.
제가 가끔 친구들이랑 농담으로 내가 만약에 죽, 죽는다면, 죽어서 천국을 간다면, 근데 천국에 가는데 우리가 음악을, 앨범을 하나, 딱 하나를 가지고 갈 수 있다고 가정하면은 그 앨범만 영원히 들어야 된다고 가정한다면은 저는 주저없이 시규어로스의 이, 이 앨범명이 괄호인데 이걸 꼭 들고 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너무너무 좋은 음악도 많고 저한테 좋은 영향도 주고 듣고 있으면 정말 어떤 제삼 세계 음악 같기도 한 그런 게 있어요. 처음에는 되게 이상해가지고 이게 무슨 노래인가 했는데 계속 익숙해지면서 듣다 보니까 약간 천국의 노래 같은 노래? 음악? 그럼 저는 이만 새로운 음악을 만들러, 이걸 키고 하려면은 집중이 안 돼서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조만간, 조만간 하나, 하나 건집니다.